슈팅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예배 드리러 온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즐겁고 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다른 것 잠시 다 치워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는 이 시간에 집중해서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제 성구 우리 다 같이 먼저 외움으로써 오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네, 다 같이 사도신경 외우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찬양 시간이에요. 다 같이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네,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서 율동하면서 하나님을 다 같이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네, 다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했나요? 이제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비록 교회에서 모이진 못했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예배드릴 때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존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임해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 사무엘서 칠 장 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십칠 쪽에 있어요. 다 같이 읽을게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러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격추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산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가 자기 집에 있음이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저번 주에 사무엘에 대해서 배웠어요. 사무엘의 엄마였던 한나는 아이를 오랫동안 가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이를 주세요. 저에게 아이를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러자 정말로 한나에게는 아들이 생겼는데 한나는 그 아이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한나는 너무나도 간절히 원했던 아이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과 함께 자랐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성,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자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죠. 홉니와 비느하스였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존중하지도 않았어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고기를 가지고 오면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것들을 자신들이 가져와서 자신들이 먹었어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도 이 모든 것을 알았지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엘리 제사장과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벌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존중하는 아이로 잘 자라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싸우게 됐어요. 여러분 기억나나요? 사사시대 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않고 잘 순종하지 않으면 다른 민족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였어요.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존중하기는커녕 하나님께 바치는 음식을 자신들이 뺏어서 먹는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고 결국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벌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으시니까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언약궤를 가지고 왔어요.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으셨고 이 전쟁에서 비느와 홉니아스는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도 죽게 되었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을 존중했기 때문에 무럭무럭 잘 성장했어요. 그리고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어요. 사무엘은 무럭무럭 성장해서 이스라엘의 리더, 지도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공격을 받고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아직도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했거든요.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신들을 섬겼어요. 이런 상황에서 리더가 된, 지도자가 된 사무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상을 그만 섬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라고 사무엘이 말했어요. 사무엘은 사람들에게 블레셋 사람들한테 공격을 받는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면 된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사람들을 미스바라는 곳으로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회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해서 죄송합니다. 이제 다시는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식도 먹지 않으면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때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로 쳐들어왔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 것을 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 제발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블레셋 진영에 천둥번개를 내리셨어요. 블레셋 진영에 천둥번개가 내리자 블레셋 사람들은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천둥번개를 쏘고 혼란에 빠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를 틈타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도망가게 되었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 그곳에 큰 돌을 세우고 이곳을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어요. 에벤에셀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뜻이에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자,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할 수 있도록 존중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왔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옳은 알맞은 관계를 맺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골고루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잘 섬기세요, 하나님만 섬기세요 하면서 가르치면서 다녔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이 제사장으로 있었을 때 어떠했나요? 그 둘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의 고기를 가지고 오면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그래서 자기들이 먹었어요. 그러자 어떻게 됐나요? 네, 그들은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어요. 심지어 언약궤까지 가지고 가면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할 거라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거든요. 순종하지 않았거든요. 존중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사무엘은 어떠했나요? 사무엘은 하나님을 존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들, 이스라엘을 모이라고 한 다음에 우상을 섬기지 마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도우셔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엘리 제사장이 아니라 사무엘처럼 살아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부터 하나님을 잘 믿어야 돼요. 우리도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존중하는 삶에 대해서 배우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돼요. 또 우리는 오직 한 분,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고 또 우리가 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주변 친구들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한다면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려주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무엘을 도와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오늘 말씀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 하나님만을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따르며 하나님만을 존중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엘리 제사장과 그의 두 아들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중했습니다. 엘리 제사장과 두 아들은 결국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아서 죽게 되었고 전 이스라엘 모두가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줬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을 때 이스라엘은 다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사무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비록 우리가 아직 작고 어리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무엘처럼 성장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광고 시간이에요. 어, 저번 주에도 어, 퀴즈의 정답을 어, 적어준 친구들에게 오 달란트를 주었는데 오늘도 동일하게 오 달란트씩 또 주겠습니다. 어, 이렇게 오 달란트씩 모으다가 다음에 교회에 올 때 전도사님이 달란트를 한 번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도 퀴즈에 정답을 적으면 오 달란트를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 정말 쉬워요. 오늘의 퀴즈는 댓글에 나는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적는 사람에게 모두 오 달란트씩 주겠습니다. 네, 이번엔 이건 틀릴 수가 없죠? 나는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적는 친구들에게 오 달란트씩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자신의 이름과 이 문장을 꼭 적어주세요. 모두 한 주간 또 잘 지내고 또 건강하게 잘 지내서 교회에서 다시 만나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한 주간 또 잘 지내세요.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